전 세계인의 축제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의 개막이 육 개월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Plus vite, plus fort. Ensemble.
모두가 함께한다는 기치를 내세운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 대회. 하지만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올림픽을 앞두고 연일 시위가 벌어지고 있는 파리. 그 시위 현장을 조영중 피디 특파원이 나가봤습니다.
올림픽을 앞두고 파리에선 크고 작은 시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특히 오늘 이례적인 시위가 열렸습니다. 시위를 관리해야 할 경찰들이 시위를 연 건데요. 경찰들은 노동조건 개선을 강하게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정부는 올림픽 기간 파리 경찰 전원의 휴가를 제한하는 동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올림픽 경찰 충원 계획이 미흡하다고 맞받은 경찰 노조.
Répondre à nos revendications.
이들은 휴가철에 자녀들을 돌볼 방안이 없어 여름 휴가 보장과 같은 보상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센강에서 열릴 개막식에 걸맞은 구체적인 인력 계획이 없어 경찰들은 우려를 표합니다.
Les services de sécurité, on va, on va être euh, à cran. Euh, il y a déjà beaucoup de fatigue, on a déjà vécu plein de choses, euh, notamment les, les gilets jaunes, qui a été très, très, très compliqué pour tous les effectifs.
지난해 프랑스 전역을 극심한 내홍으로 몰아넣었던 연금개혁 반대 시위를 비롯 크고 작은 시위들에 동원된 경찰 인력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노동절 시위 참가자 수가 급증하는 등 치안 업무가 가중되는 상황에서 경찰 조직의 피로도와 불만은 쉽게 해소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림픽 개막을 앞둔 상황에서 발생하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올림픽 경기장 공사가 한창인 건설 현장에 진입을 시도하는 시위대. 정부가 체류 조건을 증빙하지 못한 이민자들의 노동활동을 금지시키면서 일하던 현장에서 쫓겨난 이들입니다. 저임금으로 건설 현장 등 올림픽 인프라 구축에 동원됐던 이민자들의 분노가 격렬한 시위를 통해 이어지고 있습니다. 파리올림픽에서 배제된 이들은 도로 위에도 있습니다. 파리 시내 외곽을 둘러싸고 있는 순환도로. 경적과 함께 극심한 교통체증으로 도로 위가 혼란스럽습니다. 브이티씨, 즉 민간 운송 차량 기사들이 정부 정책에 항의해 도로 위를 서행하는 일명 달팽이 시위를 벌였기 때문입니다.
On est là pour sauver notre vie, pour sauver nos emplois.
C'est que la mairie de Paris euh, nous menace de, de ne plus exercer notre métier dans ce qu'on appelle euh, la zone Z T L. C'est la zone où vraiment... Euh, et on est contre la discrimination.
교통체증을 해결하기 위해 올림픽위원회는 택시와 버스, 공인된 차량 외에는 시내 진입을 금지시켰습니다. 이에 분노한 브이티씨 운전자들의 시위. 하지만 도로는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또 다른 불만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파리의 노숙자들을 다른 도시로 이송하려는 프랑스 정부. 하지만 그 과정에서 폭력을 사용하거나 비도덕적 방식을 사용해 여론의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한 시민단체는 이런 경찰의 움직임이 모두 함께라는 올림픽의 가치를 훼손한다고 주장합니다.
Bah, l'idée, c'est qu'il va y avoir un impact hyper négatif des J O sur les populations à la rue, et c'est le nettoyage social des rues, c'est le vrai revers de la médaille des Jeux Olympiques. Donc nous, l'idée
경찰의 시위, 그리고 프랑스 사회의 다양한 목소리를 두고 대화로 풀어나가자는 프랑스 정부. 하지만 이들에게 허락된 시간은 그리 많지 않아 보입니다.